자, 오늘은 2025년 12월 2일 화요일이고 아침 긍정확언 325일차를 지금 저녁 시간 6시 42분에 새로 이전한 사무실에서 찍고 있습니다. 찍고 있다. 오늘은 아침에 아이들 챙기고 하느라고 사무실 와서 해야지 했던 것들을 조금 늦춘 경향이 있다. 오늘 성이사님이 광주점 착공을 위해서 오후에 자재랑 이런 기본적인 것들 세팅해서 광주로 내려갔기 때문에 내가 보급창에 데코타일 마감 공사 감독 아니 그 현장 관리하고 지금 들어와서 다시 사무실에서 서류 보낼 것들 보내고 정리한 다음에 업무를 시작하게 됐다. 12월이고 벌써 이틀째, 이번 달 굉장히 바쁠 것 같은데 일단 새로 옮긴 사무실에서 한 번 더 날아오르는 도약의 장소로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며 잘 마무리되길 바라는 심정이다. 자, 하나, 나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주도적인 부자의 삶을 살고 있다. 둘, 나는 주식회사 솔찬건설을 통해 세상과 사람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함께 성장했다. 셋, 이렇게 했더니 부와 명예는 저절로 따라왔다. 넷, 나는 아내와 아이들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다섯, 나는 하루 10분 이상의 독서, 30분 이상의 산책을 통해 필생의 인생 목표를 발견하고 끊임없이 도전해 모두 다 성취했다. 여섯, 나는 금주하고 매일 운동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다. 일곱, 나는 타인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중간에 말을 끊지 않으며 섣불리 그들에게 충고하지 않는다. 나는 타인의 말을 경청하고 타인의 말을 경청한다. 그게 경청한다. 원하는 것이 있으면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치고 내가 외친 것들은 모두 현실이 되었다. 오늘도 나는 먼저 내어주는 기버의 삶을 살았다. 화이팅!